안녕하세요. 다섯 분한테 이게 첫 번째 룩이에요. 이거 무센트 백팩이에요. 근데 어떤가요? 우선 상의는 여기 이게 또 이렇게 모자 집 앞에 나가는 느낌도 있지만 첫 번째 옷입니다. 이 맨투맨이 있는데 여기에 세 번째 후드티 뒤에 같이 쓰면 좋을 만한 모자도 있어요. 마지막 제 옷입니다. 패딩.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센트라는 브랜드의 옷 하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하울 겸 룩북 그런 느낌으로 이제 코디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제 무센트라는 브랜드가 요즘 되게 힙하고 인기가 많은 브랜드잖아요. 저번 달에 이제 무신사 여성복 기준 top 10 안에 든 브랜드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입어볼 옷들은 이제 아우터도 있고요. 상의, 하의, 뭐 가방, 모자 등등 되게 많은 걸 받았는데 제가 한번 저만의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으니까 무센트 하울 영상 한번 봐주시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착장이나 옷에 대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는 제 구독자분들 5분한테 영상 올린 날짜 기준으로 일주일 뒤에 무센트 빅로그 롱 슬리브 맨투맨을 드리려고 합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5분을 뽑아서 구독자 이벤트라고 해야 되나? 구독자 댓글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그냥 즐겁게 한번 봐주세요. 네, 일단 첫 번째 룩이 이겁니다. 이게 첫 번째 룩이에요. 이 맨투맨을 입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무센트 치마, 스커트 이런 느낌이에요. 이 맨투맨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일단 이거 보시면 여기 브라운이랑 이 블루랑 컬러 매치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 그래도 하늘색을 좀 좋아하기는 하는 편인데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에다가 이건 뭔가 약간 러블리한 느낌도 좀 있어서 이렇게 치마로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뒤에서 보시면 짜란! 이거 무센트 백팩이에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보시면 이거 여기 하늘색이랑 이거랑 색깔도 좀 잘 맞고 이게 약간 나일론 재질이어가지고 가벼워요. 엄청 가벼운데 또 엄청 큰 편이 아니어가지고 공간 차지도 안 하고 들어갈 수 있을 것만 딱 들어갈 수 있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입고 다닙니다. 어떤가요? 짠! 입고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예요. 자, 보시면 우선 상의는 여기 이렇게 아우터로 여기 이 소매 부분이 진짜 특이해요. 여기에 손가락 넣고 이렇게 이런 느낌. 네, 저희가 팔이 되게 긴데 이거 기장도 되게 길어서 너무 좋아요. 저 이렇게 좀 긴 거 좋아하거든요. 이 가방도 무센트 가방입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심플해서 아무거나 다 잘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도 엄청 넓어요. 그래서 저는 좀 보부상 백을 좋아하거든요. 다 들어가는 거 그냥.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드는 가방입니다.
이게 또 이렇게 모자가 있더라고요. 또 몰랐는데 이렇게 모자로 해서 약간 꾸안꾸 룩이에요. 뭔가 진짜 그냥 집 앞에 나가는 느낌도 있지만 이러고 약속 갈 수 있잖아요. 막 꾸민 듯 안 꾸민 듯 진짜 딱 꾸안꾸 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고 여기에다가는 아무거나 들고 이거 바지도 저희 그 바지예요. 포인트입니다. 그 바지도 굉장히 편해요. 두 번째 룩입니다. 그래서 옷을 받고 나서부터 옷을 되게 많이 입어봤어요. 왜냐면 어떻게 코디를 해야 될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이것저것 많이 입어봤는데 사실 어떤 걸 매치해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무센트 옷끼리는 진짜. 그래가지고 되게 편했어요. 우선 이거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다음 옷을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옷입니다. 제가 여기서 비니를 2개나 받았어요. 비니가 너무 귀엽죠? 골무 같다. 약간 골무 같다. 짠! 아니 여기 무센트는 비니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어떡해. 나 비니가 그렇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닌데 무센트 옷을 코디하다 보니까 잘 어울려가지고 그래도 입어봤습니다. 이런 느낌? 보시면 여기 아우터 이거 너무 세련됐어요. 사실 이런 아우터 자칫하면 조금 좀 저렴해 보이고 그럴 수 있는데 이 레더 자켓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근데 진짜 남녀공용으로 입기 너무 좋고 벗으면 이 맨투맨이 있는데 무센트에서 이렇게 원형으로 나오는 원형 로고 맨투맨이 있고 이렇게 하트로 나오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하트로 나온 것들이 너무 뭔가 귀여워가지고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원형이 아무래도 원형으로 된 게 시그니처인 것 같긴 한데 그것도 되게 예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하트 모양으로 조금 더 뭔가 사랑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목걸이도 이거 무센트 거예요. 대박이죠. 목걸이도 퀄리티가 되게 좋더라고요. 같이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짜잔! 카드 지갑 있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이거는 저는 약간 명함 넣고 다닐 때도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카드나 명함 지갑으로 아주 딱인데 심지어 예뻐요. 요즘 이거 아주 잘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편하게 이 맨투맨에다가 이 목걸이 비니 해줬는데도 그냥 뭔가 진짜 평상복인데 꾸미지 않았는데 뭔가 꾸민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룩인 것 같아요. 바지도 무센트 건데 너무 편하고요.
이거는 그냥 진짜 아무 때나 입어도 편해요. 약간 제 카메라가 조금 광각, 광각 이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보니까 더 골무 같네요. 근데 그건 제 얼굴의 문제입니다. <laughs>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예뻐요. 이게 약간 포인트예요. 포인트. 이게 세 번째 룩입니다. 따라란. 자, 네 번째 옷입니다. 아, 이거 아주 좋아요. 그냥 후드티에다가 트레이닝 바지여가지고 여기 트레이닝 바지 이 부분에는 이제 무센트 시그니처가 들어간 바지고요. 여기 후드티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편하고요. 저 약간 후드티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답답한 후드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목 부분이 답답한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무센트는 그런 게 없어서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같이 쓰면 좋을 만한 모자를 또 갖고 왔어요. 짠. 짠. 차콜이고요. 완전 쌩얼일 때 있잖아요. 저 진짜 모자 자주 쓰고 다니는데 쌩얼일 때도 아주 딱 좋아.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무난하게 입으면 아주 좋고요. 이 차콜이 굉장히 데일리 해가지고 어디에든 쓰기가 아주 딱 좋고 여기 후드티에도 쓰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무센트는 기본적으로 후드티나 맨투맨 같은 거는 진짜 그냥 믿고 구매하셔도 될 정도의 퀄리티예요. 아무래도 진짜 잘 뽑는 것 같아요. 특히 후드티, 맨투맨 이런 것들. 그래서 너무 편하고 이 입었을 때 편안함을 되게 중요시 하신 것 같아요. 만드실 때. 엄청 편해요. 근데 이제 또 이게 자체도 뭔가 트렌디. 네 번째 룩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룩이에요. 마지막은 니트에다가 아까 보여준 바지. 그리고 요게 아주 아주 유물입니다. 요거 가방인데 이거 요즘 제 최애 가방이에요. 위에 니트랑 해가지고 가을부터 아주 잘 메고 있던 가방입니다. 제주도 갔을 때 이 가방 진짜 뽕 빠지게 들고 다녔어요. 이거 너무 예쁘고 실용성도 좋고 예쁘기까지 하니까 그냥 맨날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이랑 약간 네이비랑 섞인 니트인데 여기 무센트 로고도 있고요. 엄청 예뻐요. 이것도 이거 볼캡이랑 같이 이렇게 하면 더 예쁩니다. 이 볼캡도 예쁘죠? 그래서 이거랑 같이 이렇게 입으면 더 예뻐요. 가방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예뻐요. 드디어 마지막 코디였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말 다양하고 예쁜 옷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고르느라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 다 고르고 싶어가지고. 하여튼 근데 이제 무센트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각자 취향에 맞게 고르실 수 있어요. 엄청 많아요, 제품이. 그래서 한번 보시고 괜찮으시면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했다시피 구독자 댓글 이벤트가 있거든요. 그거는 진짜 당첨 확률이 높으니까 꼭 하시길 바랄게요. 5분 뽑아서 제가 무센트 맨투맨 보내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무센트 영상 옷 하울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